셋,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김성돈 교수님 형법각론 제428페이지 로마자 4번에 점유이탈물 횡령죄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를 질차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제360조 점유이탈물 횡령죄 제1항 유실물, 표류물 또는 타인의 점유를 이탈한 물건을 횡령한 자는 1년 이하의 징역이나 300만원 이하의 벌금 또는 과료에 처한다. 2번 매장물을 횡령한 자도 전항의 형과 같다. 1번의 의의와 성격. 유실물, 표류물, 매장물, 기타 타인의 재물을 이탈한 재물을 횡령함으로써 성립하는 범죄이다. 위탁관계에 의한 신뢰 배반이 없기 때문에 횡령죄와 성립을 달리하는 독립된 구성요건에 해당한다. 이죄의 보호법익과 보호법도에 관련하여 1번에 점유이탈물에 대한 행위자의 불법한 점유취득과 동시에 재산상의 손해도 발생한다는 점에서 침해범위라고 하는 견해가 있다. 동그라미 2번에 하지만 이미 점유이탈 상태에 있는 물건을 횡령하는 것이므로 횡령으로 인한 재산에 대한 현실적인 침해를 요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보면 위험범으로 이해하는 것이 타당하다. 상태범에 해당한다. 429페이지 2번의 구성요건. 양갈래분의 객관적 구성요건, 반갈래분의 객체. 타인의 점유를 이탈한 타인의 재물이다. 형법은 유실물, 표류물, 매장물을 예시하고 있지만 이에 한정되는 것은 아니다. 양가로가 점유이탈물, 점유이탈물이란 점유자의 의사에 의하지 않고 그 점유를 벗어난 타인의 소유물 또는 아직 누구의 점유에도 속하지 않는 타인 소유물을 말한다. 타인이 점유를 이탈한 것이면 충분하고 그것이 자기의 점유하에 있는가에 묻지 않는다. 따라서 점유자가 경찰서에 제출할 문서로 습득하여 보관 중인 유실물도 점유이탈물이다. 승객이 놓고 내린 지하철의 전동차 바닥이나 선반 위에 있는 물건, 고속버스의 승객이 잊고 내린 물건 등에 대한 판례가 점유이탈물로 보고 있음에 대해서도 절도죄의 점유 개념에 관련하여 설명하였다. 점유이탈물은 타인의 소유라고 인정될 수 있으면 충분하고 그 소유권의 귀속이 명백할 필요가 없다. 그러나 무주물은 점유이탈물이라도 재산죄의 객체가 될 수 없다. 타인의 실력 지배가 미치는 장소에서 방치된 재물은 그 장소를 지배하는 자의 점유에 속하므로 점유이탈물이 아니다. 예컨대 숙박객이 여관의 화장실이나 탈의실에 두고 온 시계 또는 지갑은 여관 주인의 점유에 속하므로 이를 가져오면 점유이탈물 횡령죄가 아니라 절도죄가 성립한다. 사회통념상 또는 규범적으로 타인의 점유를 이탈했다고 볼 수 없는 재물도 점유이탈물이 아니다. 대법원은 폭행 또는 강간의 현장에 떨어져 있는 피해자의 물건이나 잠시 길에 세워둔 자전거 등을 가져온 경우 점유이탈물 횡령죄가 아니라 절도죄로 본다. 하지만 송금 절차의 착오로 자신의 계좌에 잘못 입금된 돈을 점유이탈물로 보는 견해도 있지만 예금주와 송금자 사이에 신의칙상 보관관계가 성립하므로 점유이탈물이 아니라 자신이 보관하는 타인 소유의 재물이 되므로 횡령죄의 객체가 된다고 함으로써 신의칙을 매개하여 가벌성을 확장시킬 여지를 만들고 있다. 양가로 나의 유실물, 표류물, 매장물. 양가로 가의 유실물, 유실물이란 잃어버린 물건으로서 점유자의 의사에 의하지 아니하고 그 점유를 이탈하여 아직 누구의 점유로 속하지 아니하는 물건을 말한다. 부동산은 유실물이 될 수 없다. 유실물법상 유실물과 반드시 일치하지 않는다. 유실물은 착오로 점유한 물건, 타인이 놓고 간 물건 및 일실한 가축도 준유실물로 규정하고 있다. 방가로 표류물. 표류물이란 점유를 이탈하여 바다나 하천에 떠서 흐르고 있는 물건을 말한다. 순환구호법이 표류물과 침몰물을 구별하고 있어서 양자를 430페이지 구별해야 한다는 견해도 있지만 수중에 가라앉아 있는 물건도 이 죄의 표류물에 포함시키는 것이 타당하다. 해난이나 항공기 추락사고로 바닥에 떨어진 승객의 휴대품 화물은 수색 도중에 있어도 표류물이 된다. 방가로 다 매장물. 매장물이란 토지, 해저 또는 건조물 속에 묻혀있는 물건으로서 점유이탈물에 준하는 것을 말한다. 고분 내에 매장되어 있는 보석, 거울, 칼 등이 그 예이다. 매장문화재에 대해서는 문화재보호법이 적용되어 가중처벌된다. 방가로 이번 행위. 이제 횡령도 횡령죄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불법 영득 의사를 가지고 점유이탈물이 자기의 사실상의 지배하에 두는 것을 말한다. 다만 이제 횡령에는 신뢰관계를 배반하는 요소가 없다는 점에서 횡령죄의 횡령과 다르고 반환 거부라는 행위태양도 이죄의 행위요소가 아니다. 횡령은 부작위로도 가능하므로 고의를 가지고 법이 정한 절차를 상당 기간 내에 밟지 않으면 이자가 성립될 수 있다. 방거 3번의 기수, 불법 영득의 의사를 외부에 표현한 것만으로는 이죄 기수가 되지 않고 불법으로 점유이탈물을 영득해야 기수가 된다. 당초에는 반환 또는 경찰서에 제출한 의사를 습득하였으나 그 후에 영득 의사가 생겨 은닉, 사용 등 고의를 실현하는 행위를 한 때에는 이 시점에서 기수가 된다. 점유이탈물을 영득하지 못한 경우에는 미수처벌 규정이 없어 범죄가 되지 않는다. 이 죄는 상태범이므로 습득한 자기화폐를 현금과 교환하는 행위는 불가벌적 사후행위가 되어 사기죄를 구성하지 않는다.
양가로 2번의 주관적 구성요건. 이 죄도 횡령죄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불법 영득의 의사를 초과 주관적 구성요건 요소가 아니라 고의한 내용으로 이해해야 한다. 유실물, 준유실물, 매장물은 유실물법의 표류물, 침몰물은 수난구호법의 일정한 절차를 규정하고 있는데 그 절차를 밟지 않는 것만으로는 횡령의 고의가 없는 한 이 죄가 성립할 수 없다. 따라서 자전거를 습득하여 소유자가 나타날 때까지 보관을 선언하고 수일간 보관한 경우에는 영득의 의사가 없어서 유실물인 줄 알면서 당국에 신고하지 않고 친구 집에 운반한 사실만으로는 점유이탈물 횡령의 고의가 없어서 이 죄가 성립하지 않는다. 여기까지 한 거 올려두고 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